서울 개인택시 면허 일억 오천 간대요. 이 말 듣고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하셨죠? 근데 진짜입니다. 설레발 아닙니다. 이거 지금 고공행진 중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택시 자격 시험 응시자 수가 오만 이천 명으로 역대 최다 기록 경신. 일 년 새에 오십 퍼센트 넘게 무진장 폭증했어요. 왜? 자영업 망하고 배달도 안 되고 구조조정까지. 갈 데 없는 사람들이 몰리는 곳, 바로 개인택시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 그냥 면허만 따면 되는 게 아니죠. 지자체가 면허를 제한하고 있어서 기존 기사한테 면허를 사야만 합니다. 수요는 폭증했는데 공급은 정해져 있다? 당연히 면허값 떡상 중입니다. 서울, 작년에 일억 찍더니 올해 일억 일천 돌파, 지금 흐름이면 일억 오천도 충분히 싹 가능하단 말까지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여기서 고민 생기죠. 경기 침체, 고령자 운전 규제, 그리고 자율주행 택시까지 변수가 되게 많습니다. 떡상일지 떡락일지 지금은 도박판 같은 장세입니다. 하지만 정보는 있어야 하잖아요. 아래 댓글에 롱버전 분석 영상 링크 걸어놨습니다. 서울 개인택시 지금 뛰어들 타이밍인지 판단 도와드립니다. 놓치면 땅 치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